지금 무슨 행사 진행 중이십니까?
아, 저희 오늘 또래 상담자가 신년맞이 계획으로 새로운 소원을 쓰고 저기 보시면 나무가 있어요.
오호. 와우.
저기에 나무에 소원을 걸고 또 뽑기도 진행해서 뽑기에서 나오는 경품들 드리고 있고.
네. 장사 잘 됩니까?
아, 너무 잘 되는데요.
와, 이거는 무슨 부서에서 하는 겁니까?
인터랙트인데 저는 끌려왔어요.
<laughs>
선생님 유튜브 찍으신다.
한마디 해주세요.
팝콘 맛있어요.
<laughs> 아, 저기 팝콘의 장인 선생님께서 저기 멀리서 계십니다. 와우, 나중에 한번 인터뷰를 또 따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상품인데요. 일 등은 정말 이 큰 곰인형, 이 등은 축구공, 삼 등은 몽쉘 케이크 한 박스인 것 같습니다. 네, 과연 이 선물들은 누가 될지 한번 궁금하네요. 어떤 걸 원하는데요?
저 축구공이요.
무슨 소원이 있는데요?
저 이번에 잇솔반 들어가기요.
어머머, 이런 정말 건전한 소원을 <laughs> 아주 바람직합니다. 꼭 되실 겁니다, 준서 학생. 파이팅 한번 해주세요.
띵.
아이고, 아, 고, 공 한 마리인 줄 알고 제가 잘못했네요.
아, 제가 여기 고민형 대신 왔습니다.
아우, 와우. 자, 이제 소원을 붙일 텐데, 자, 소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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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거예요?
예. 아, 저 일 등으로 축구공을 썼고요.
일 등이 축구공이 아니에요.
네, 아 근데 소원 일 등에 이 등 축구공을 썼고요.
음.
<laughs> 이 등에 가족의 건강, 세 번째로 행복을 썼습니다.
아. 오. 와우, 건전하고 착한 친구네요. 아, 제임스 학생은 소원은 뭐 쓸 거예요?
네. 저 일단 첫 번째로 로또 일 등 한 세금, 세금 빼고 한 십칠억 정도 되면 좋겠고요.
예. 꼭 이뤄지길 바랍니다.
그거, 그거 하나면 만족합니다.
아, 네.
영상에 안, 안 담기려고.
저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아, 그런 소원은 너무 간단한데? 꼭 들어지길 바래요.
네.
아우, 지금 이 등 당첨자를 제가 눈앞에서 봤습니다. 몇 등이 나왔습니까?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와, 뽑기가. 아, 한번 글자를 볼게요. 이 등, 정말 이 등이네요. 이 등은 선물이 뭐라고 그랬죠?
기분이 좋네요.
<laughs> 축구공 가지고 뭐 할 거예요? 축구를 잘 안 하시는 것 같던데, 잼민이.
아, 이제 요즘에 축구 다시 시작해가지고.
어, 이 등. 아, 그래. 이 등, 와우. 네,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에 이렇게 소원, 아이들의 하나하나, 어, 소원을 적은 소원나무가 있는데, 하나 정도 한번 봐볼까요? 이게 보면은 이 소원은 일 등이 일, 이가 인서울. 아마 삼 학년이 썼거나 이 학년이 썼나 봅니다. 만수무강, 그 다음에 여친이라는 소원을 했네요. 자, 그 다음 보면은 네, 여친이 소원이 이렇게 많네요. 여친, 돈부자, 전교 일 등. 특이한 거 있어요. 네. 여친 일 등, 이 등, 수능, 올 일, 삼 번 토트넘 리그 우승. 네, 그래서 이렇게 올해 이천이십삼 년 위클래스 마지막 행사를 정말 성공리에 네, 마쳤습니다. 선생님, 오늘 장사가 좀 어땠나요?
아, 호떡집에 불났습니다. 아, 너무너무 날개 돋이 팔려서.
아, 이거 지금 한, 한 몇 년 만에 다시 개업하신 것 같은데, 어떻게 이거, 이거 실력이 녹슬지 않고 어떻게 기억을 하셨어요, 선생님?
예. 아, 이거는 머리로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몸이 기억합니다. 예, 우리 학생들과 함께.
와, 고생 많으셨습니다, 선생님. 오늘 이렇게 활동을 진행한 소감이 어떠세요?
아, 일단 친구들한테 맛있는 걸 줄 수 있어서 뜻깊었고, 예, 조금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이번에 좀 색다르게 운영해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